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WS방송 종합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나운서 노지윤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민선 팔 기 백경현 구리시장직 인수위원회가 지난 십삼 일 개회식을 열고 본격적으로 인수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총 육십육 인으로 구성된 인수위는 십삼 일부터 이달 말까지 운영하며 이 기간 최대한 압축하여 부서별로 업무 보고를 받고 정책을 수립할 예정입니다. 백경현 당선인은 이번 인수위의 목표가 구리시 제이의 도약 블루칩 도시라며 구리시민이 열망하는 블루칩 도시로 대전환하도록 밑그림을 잘 그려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날이기 때문입니다. 인수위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국토교통부와 화물연대가 지난 십사 일 경기도 의왕 내륙물류기지에서 두 시간 사십 분에 걸친 오 차 교섭 끝에 협상안을 타결했습니다. 협상안에 따르면 화물노동자의 최저임금에 해당하는 안전운임제를 지속 추진하기로 합의했으며 화물연대는 총파업 돌입 팔 일 만에 파업을 철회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국민의힘은 국회 차원의 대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혔고 민주당은 정부와 여당을 향해 경제 문제 해결을 위한 논의의 장을 열자고 제안했습니다. 지난 십사 일 제주 서귀포시 대정읍 운진항 내 바다에 빠져있던 승용차에서 사십 대 여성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해경과 소방은 바다에 빠져있던 차 안에서 숨진 사십 대 여성 A씨를 발견하고 시신을 수습해 인근 병원에 안치했습니다. 해경 관계자는 일 차로 인양한 차의 블랙박스에 대해 분석을 벌였지만 사고 당시 상황이 녹화돼 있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다며 정확한 경위를 밝히기 위해 사고 현장 주변 폐쇄회로 확인과 시신 부검 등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북한을 비롯해 이른바 핵무장 국가 아홉 곳이 지난해 핵무기에 팔백이십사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백육조 이천억 원을 사용했다고 국제 반핵단체가 밝혔습니다. 핵무기 폐기 국제운동에 따르면 국가별 지출액은 미국이 오십육조 구천억 원으로 가장 많았고 북한은 팔천이백억 원으로 핵무장 국가 아홉 곳 중 구 위를 차지했습니다. 또한 이 단체는 이천이십일 년 글로벌 핵무기 지출 보고서에서 북한은 약 스무 개의 조립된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된다며 북한은 이천이십일 년에 일 분마다 약 백오십칠만 원을 핵개발에 사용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이 첨단 국방산업전이 십오일부터 십칠일까지 삼 일간 대전 컨벤션센터에서 군수산업발전대전과 함께 열립니다. 첨단 국방산업전은 국방 관련 기술, 정책 등 정보교류의 장을 마련하고 방산업체의 판로 개척과 기업 홍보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개최하는 행사입니다. 대전시 김명수 과학부시장은 첨단 국방산업전은 새로운 제품 개발에 주력해온 기업들의 발표장인 동시에 중소벤처기업의 국방 분야 진입의 벽을 낮추는 기회가 될 것이라며 앞으로 첨단 국방산업 생태계 조성을 위해 아낌없이 지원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영월군이 예산 편성 등 예산 과정에 주민이 참여함으로써 예산 낭비나 재정 운영의 비효율성을 극복하고 지방 예산의 책임성 및 행정의 투명성을 제고하기 위해 주민 참여 예산제를 운영합니다. 읍면 각종 회의나 주민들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예산학교를 운영하고 있으며 이십삼 년 예산 편성 대비 주민참여 예산 제안사업 공모 및 예산 편성 관련 설문조사를 이천이십이 년 유월부터 칠월 말까지 실시합니다. 또한 팔월과 구월에는 주민참여예산위원회를 개최해 이천이십삼 년 주민참여 예산 편성 사업을 최종 선정하며 예산 낭비신고센터는 연중 운영할 계획입니다. 바르게 살기 운동 남양주시 협의회 평내동 위원회는 십사일 평내동에서 쓰레기를 줍고 건강도 챙기는 에코플로깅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노진국 위원장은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평내동 거리 환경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 활동에 나섰다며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평내동 발전에 보탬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바르게 살기 운동 남양주시 협의회 및 열여섯 개 읍면동 위원회는 에코플로깅, 반찬 나눔 봉사, 청소년 선도 활동 및 각종 캠페인 등을 추진하며 지역사회 발전을 위한 다양한 활동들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경기도가 도 대표 임산물인 잣 생산에 악영향을 끼치는 소나무 허리노린재의 밀도 저감과 피해 최소화를 위한 항공방제를 추진하는 등 선제 대응에 나섭니다. 이성규 경기도 산림과장은 잣은 경기도를 대표하는 임산물인 만큼 선제적이고 체계적인 방제 추진으로 잣 생산 농가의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주력할 것이라며 특히 양봉협회에서는 항공방제 일정에 맞춰 꿀벌 관리에 주의를 부탁드린다고 밝혔습니다. 방제 대상 지역은 포천시, 남양주시, 가평군 일원, 잣나무 임지 총 구백여 헥타르로 소나무 허리노린재 방제사업 추진 간담회에서도 도출된 방제 시기 및 방법 등을 토대로 진행됩니다. 남양주시 의회는 지난 십사일 육 일 지방선거에 당선된 시의원들과 의회 사무국 공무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시의회에서 오리엔테이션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오리엔테이션은 제구 대 의회 출범을 앞두고 의회 전반 사항을 공유하여 당선자들이 의정활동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한편 남양주시의회는 다음 달 일 일 제이백팔십칠 회 임시회를 개최하여 제구 대 전반기 의회를 이끌어갈 의장단 및 상임위원장단을 선출한 뒤 사 일 개원식을 갖고 본격적인 의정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남양주시 평내동 평내역 밑에는 매주 수요일, 금요일 오전 열한 시에 무료급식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급식은 약 한 시간 정도 이루어지며 식사 전에는 한국가수예술협회 남양주지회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무료 공연을 진행합니다. 급식소는 이웃사랑 나눔회에서 이천팔 년부터 운영하고 있으며 약 서른여 개 봉사단체가 함께 활동하고 있습니다.
음, 우리는 한 사 년 됐고요. 여기 무료급식 하시는 저 여기 회장님이 한 십삼 년 됐고,
그럼 여기 여러 개 단체가 같이 하시는 거죠?
예, 한 삼사십 개 단체가 오십니다.
앞으로도 계속 하실 생각이십니까?
아, 예. 여기서 할 때까지는 계속 할 겁니다.
자, 이게 봉사활동이신데 봉사활동 하시고 난 뒤에 어떤 보람을 느끼시는 것 같은데 해주세요.
예. 아유, 우리가 이제 나이도 먹고 그래서 어르신들 어떻게 섬길까 하다가 여기를 어떻게 우연히 알게 돼서 또 회장님이 또 여기 무료급식 회장님이 물심양면으로 엄청, 에, 도와주셔서 우리가 그냥 공연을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한국장애인장학회 김영이라 그럽니다.
지금 여기서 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죠?
이천팔 년 유월 이십오일 날 처음 시작해서 한 십사 년 정도 됐습니다.
지금 이렇게 한번 무료급식 하시면은 일주일에 두 번 하시는 거예요?
두 번, 수금.
아, 수금이요? 그러면 몇 분이나 오시죠?
뭐 많이 올 때는 한 삼백 분, 뭐 코로나 전에는 한 삼백 명에서 오백 명 정도 있었어요.
그럼 오늘같이 식사하기 전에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만드시는 것도 회장님이 다 만드신 거 아닙니까?
천마예술단의 안영 단장님이랑 같이 이렇게 꾸려나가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앞으로 어떻게 해주실지 한 말씀만 해주세요.
아, 이제 좀 열악한 상황에서 이걸 꾸려나갔는데, 이제 뭐 시 당선인도 도와주신다 그러고, 지금 여기 와 계시는 시, 지역 시의원도 도와주신다 그러고, 아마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나은 게 좀 이렇게 해드렸으면 저는 그 바람이, 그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남양주 지부 봉사하는 곳인데 어르신들 모시고 이렇게 와서 봉사를 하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그리고 이렇게 비 오시는 날 어르신들이 많이 또 참석을 해주셨네요. 즐겁게 그리고 맛있게 많이 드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월 십육일 NWS방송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